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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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새콤달콤 먹어야지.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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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살, 살숭이야? 아니. <laughs> 어머. 오. 니네만 할 줄 아는 줄 알아? 아, 나 사랑한다고 고마워. 아, 씨발, 진짜. <laughs> 잠깐만, 이어폰 줄 뽑혔어. <laughs> 이어폰 줄 뽑혔어. <laughs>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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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안녕하세요. 이생종, 적신자, 아니 과거의 이집종이다.
아, 얘들 안 무섭다며!
메이플스토리 디렉터 신창섭입니다.
뒤질래, 진짜?
이제 한물간 혐오 콘텐츠는 그만 만드시고 다시 메이플스토리로 돌아오세요. 당신 빼고는 모두 즐겁게 플레이 중입니다. 십사만 원 내고 자석 패스 세우기 꼭이요.
꼭이요. 아니, 안 무섭네! 미안해요. 아니, 아니, 다시 가세요. 다시, 다시 가주실래요? 아니, 아니야. <laughs> 옆집 로아 꼴랐대, 씨. 그래, 우리 로아 망했더라. 해자 그 자체, 너네 패스 형식 구매 좋아했잖아. 신규 직업, 응, 안 해. 아, 아, 씨. 아, 미안해. 아니, 근데 안 할 거야. 아니, 안 해, 안 해, 안 한다고요. 안 사요. 아, 그래, 알아서 잘 사쇼. 어쩌라고요? 그래, 그래. 저기 가야 되고? 아, 진짜. 아니, 후, 후, 후. 아, 하나도 안 무섭네. 진짜 안 무섭네, 임마. 하나도 안 무섭다, 야. 아, 또 나올 거잖아. 아, 뒤에서 소리 들려요. 아. <laughs> 오, 쉣. 너무 많아. 음, 안 무서워, 안 무서워.
아, 여기서 또 뭐 튀어나오려고! 아니네. 도망쳤다. 다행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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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얘들아. 너네 이거 별로 안 무섭다며. 안 무섭대가지고 눌렀는데 지금 이거 지금. 아, 진짜 아니 저번에 공포컵 했단 말이야. 아니 걔 갑자기 튀어나와. 아니 니네가 안 무섭다는 말을 듣고 아, 안 무서운가 봐. 그냥 노랜가 봐. 이러고 듣고 있었는데 갑자기 대가리 튀어나와가지고 아 이거 보고서 나 진짜 개 깜짝 놀래가지고.
선풍기 안 잡았으면 안 무서운 거지.
<coughs> 몰라, 나 자빠질 뻔했는데 잠깐 이때의 기억이 없어요. 나 이때의 기억이 잠깐 없거든 진짜로. 이때 진짜 놀라가지고. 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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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멀리로 튀어가지고 여기 이어폰 줄 연결돼 있던 거 뽑혔고요. <laughs> 그냥 의자 밀어서 뒤로 도망갔어. 개 깜짝 놀랐어. 근데 잘 기억이 안 나.
용사님들 여기 모여 계셨네요.
야! 야, 진짜 무섭게 하지 말라고. 지금 창섭이의 얼굴만 보면은 무섭다고요. 아니 진짜. 아 너무 싫어, 너무 싫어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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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사스 오지 마. 상섭이 오지 마. 진짜 절대 오지 마. 여기 있지 마. 그냥 저 멀리 비켜 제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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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여기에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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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너무 놀랬네. 갑자기 왜 다시 오냐고요. 갑자기 어디서 나타났단 말이야. 여기도 아니 진짜 아니 나 혼자라고. 무섭게 하지 말라고. 하, 진짜 여기다가 왜 띄워놓으셨어요 선생님. 여기다가 띄워놓으셔서 제 죽일 놈의 호기심이 또 발동해가지고 눌러버렸잖아요 선생님. 선생님은 진짜 나빴어요. <laughs> 아 진짜 믿었는데 이런 무서운 거 만드시는 분인지 몰랐지. 나쁜 사람.